청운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신선이 되는 여정을 시작하세요.
증인께서 부르십니다.
청운산에 어려움이 있으니 소협이 큰 도움을 주어야 한다.
앞쪽에 꽃요괴가 있어요. 요즘 지하에서 큰 움직임이 있으니 다들 조심하세요. 저기 알록달록한 보물함이 있어요. 어서 가봐요. 앞길이 순탄치 않으니 조심하세요.
청운산에 사상자가 너무 많으니 어서 안전한 곳으로 떠나세요. 새로운 퀘스트의 합류를 축하합니다.
연기 수정을 손에 넣었어요.
천기는 누설하면 안 됩니다.
조심하세요.
어서 보스를 처치.
주변에 요괴족 궁수가 있어요.
선제의 길 보상을 수령하고 전투력을 얼마나 올릴 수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대단한 탈 것이네요. 속도가 매우 빨라졌어요.
어서 탈 것에 탑승하여 속도의